한국 증시는 박스피라고 부릅니다. 박스권 오피, 코피스란, 코스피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박스피 말입니다. 한국의 증시는 천팔백에서 한 이천오백 사이를 꽤 오랫동안 이제 게걸음 하듯, 게걸음 횡보하듯 했습니다. 그래서 박스피라고 불리는데요. 한때, 한때 한국판 매그니피센트 세븐이라고 해서 뭐 게임과 배터리와 뭐 이런 종목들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오르면서 주가가 삼천 포인트 이상 올라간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내 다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죠. 이래저래 한국 코스피가 다른 곳하고 좀 비교했을 때 많이 낮다라는 겁니다. 미국도 대만도 일본도 올 연초 대비해서 현재 뭐 십삼 퍼센트, 뭐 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 지수가 좀 오른 상태인데 한국만 이제 갈방실방하고 있다라는 게 이제 지금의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인데 정부나 관련 기관에서는 증시를 좀 밸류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들을 좀 내놔야 할 텐데 그게 좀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최근에는 금투세 때문에 좀 말들이 많은데요. 민주당의 진성준 의원이라고 하는 이는 금투세 시행을 해야 된다라고 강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오니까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 이제 좌파들이 나라 경제 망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전 뭐 좌파 우파 이런 얘기하는 거 되게 싫어하지만 저 민주당에서 금투세 관련해 가지고 저렇게 이제 저지랄을 해대는 것 관련해서는 저 또한 적극적으로 이제 반대하는 바입니다. 금투세 올려서 그로 인한 그와 연계되어 있는 세금들 왕창 올리면 결국에는 서민들 증세로 가는 이제 길목인 거죠. 안 하는 것처럼 되게 서민들을 위하는 척하는 민주당 저 거대 야당의 작태들을 보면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분노가 치밀죠. 코스피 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밸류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은 부분들을 좀 바로 잡아야 할 텐데 대표적인 게 뭐냐, 오너가들, 재벌가, 족벌가들의 그 승계를 위해서 주가를 짓누르는, 그래서 주주들의 많은 이제 피해를 이제 끌어내서 자기들 돈벌이 하는데 이용하는 그런 쓰레기 같은 짓거리들이 좀 많이 사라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인 게 씨제이 씨지브이와 신세계입니다. 씨제이 씨지브이는 이제 부채 비율 이제 지금 많이 내렸다 어쩐다, 뭐 앞으로 가능성이 있다, 괜찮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뭘 뜯어먹고 그렇게 크는 걸까요?
기존 주주들의 피눈물을 먹고 자라가는 겁니다. 되게 화가 나는 거죠. 신세계도 마찬가지고요. 신세계 이마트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한때 삼십만 원 가까이 하던 건데 지금 얼마입니까? 한 육만 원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하겠지만은 오프라인의 뭐 대형마트가 더 이상 이제 빛을 못 본다 이러지만, 신세계 같은 경우에 신세계가 보유하고 있는, 신세계 이마트가 가지고 있는 예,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되게 흑자를 되게 많이 보고 있고 상황이 꽤 괜찮습니다. 여전히. 어쩌면 스타벅스 전체만큼의 그 자산 가치만큼도 신세계 이마트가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삼십만 원에 산 사람들 지금 뭐 육만 원으로 거의 뭐 오분의 일 토막 나 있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 나중에 어느 시점이 되면 또 정용진이 지분 늘린다고 또 주가 팍팍 올립니다. 개미들의 피눈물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자신들의 부를 늘리는 이제 방식으로 이용되는 거죠. 유튜브나 언론에 나와서 주식 투자해야 된다고 떠들어대는 놈들 상당수가 개미들의 뒤통수를 치기 위한 그런 앞잡이들이 대부분이죠. 주식 투자를 해야 된다, 어릴 때부터 해야 된다, 뭐 일견 맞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잘 따져봐야 합니다. 제가 주식을 무조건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주식 투자도 자산을 늘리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다만 어떤 방법으로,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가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케이티앤지나 강원랜드나 맥쿼리 인프라나 한국셀석유나 뭐 예를 든 거고요. 이 대표적인 고배당 우량주 있습니다. 우량주 위주로 이제 투자를 하고, 어, 배당을 받는 걸 이제 선호하는 쪽으로 좀 지루하고 재미없지만 그렇게 끌고 가는 방식이 형태가 주식 투자에 아주 좀 유용한 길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작전주 아니면 동전주, 뭐 다섯 배, 열 배 뻥튀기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그런 거 쫓아다니면서 하는 건 좀 우려스럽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무조건 주식 투자하면 안 된다 라는 주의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티에프든 아니면 인버스든 뭐든 공부해서 잘 알아보고 잘 따져보고 하는 건 뭐 나쁘겠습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빚투하고 자신은 한 달에 오십만 원, 백만 원 저축할 능력도 안 되는데 삼천만 원, 오천만 원 빌려가지고 빚투하는 건 그런 걸 반대한다라는 겁니다.
한국의 경제 규모에 맞는 주식시장, 코스피 시장이 되기를 바라는 거고, 건전하게 투자하고 주주들이 그 투자한 데 대한 이제 혜택을 제대로 돌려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지금의 코스피 시장은 좀 너무 비정상적이고 가진 자들, 재벌가 족불가들의 입맛대로 좌지우지되는 그런 좀 비정상적인 시장인 것 같다라는 겁니다. 오죽하면 국장은 끝났다라고 사람들의 인식 속에 박혀 있겠냐라는 겁니다. 미국 주식에 왜 그렇게 많이 뛰어들겠냐라는 겁니다. 적어도 한국보다는 미국이 좀 더 공정하다, 뒤통수 치지 않는다, 장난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인식이 깔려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주식 무조건 하면 안 된다. 뭐 미국 주식 하면 큰일 난다. 뭐 홍콩 주식 하면 안 된다. 뭐 한국 거 무조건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제 너무 이게 넓은 의미에서의 얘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각자 상황에 맞게끔 자신이 공부하고 분석하고 파악한 거에 따라서 자신의 확신에 신념에 따라서 주식 투자하는 것 꽤나 괜찮은 겁니다. 다만 빚져서 투자하지 마라. 뭐 작전주나 동전주 같은 되게 휘청거릴 수 있는 그런 주식보다는 좀 안정적인, 좀 사라지지 않을 믿을 만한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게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서두르고 욕심부리고 까불고 그러면 그로 인한 대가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자산시장에서 돈을 잃지 않고 자기의 원금을 유지하면서 수익을 낸다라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다라는 거. 주식시장에서 쉽게 돈 벌겠다는 생각했다가 여지없이 나가 떨어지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신중하게 주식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한국의 이 박스피 상황이 오래 지속되고 있는 지금에서는 말입니다. 앞으로 미국 경기도 안 좋아지고 뭐 에이아이 거품론 등등으로 아마 앞으로 주가가 더 떨어질까 우려되기 때문입니다. 이상입니다.